자, 네 번째 단락이 되겠습니다. 에단이 과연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팀에 기여하고 뭔가 인간적인 매력을 느끼게끔 만든 과정에 관한 이야기가 나올 것 같아요. 그 전에 자, 여러분들 미식축구에 대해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지금 이 미식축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바로 앞에 있는 이 그림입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So Agholor's going to throw the ball to Foles.
자, 굉장히 과격한 운동인데
That's an Odell Beckham play.
자, 이런 식으로 선수들이 이쪽으로 공격하고 이쪽으로 공격하고 자, 여기가 공격하는 거야.
Seven, Beckham's eighth reception. Now Barkley up the middle, cuts to the outside.
파란 팀이. 자, 이렇게 터치다운 갑니다.
Saquon Barkley across midfield, down the sideline.
터치다운, 터치다운. 자, 여기까지 가면 여기가 파란색 들어가면 터치다운.
And
이러면 이제 점수를 내는 거야.
Drew Kaser punting.
오케이? 아까 에단이 그렇게 뛰어갔다는 거야.
Dangerous Tyreek Hill backpedaling.
말하자면.
Handles the sun.
자, 공을 잡고 이렇게 뛰어다니는, 왔다 갔다 하는.
Hill finds an opening. Tyreek Hill to the outside.
그 에단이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에단이 뒤따라간 거지, 어떻게 보면.
Blazing speed.
근데 이 선수가 공을 딱 줬다 이거지.
Electrifying.
이해가요?
And this time he's going to go down. It's going to be picked off by Mack. Mack with the interception.
미국에서 아주 인기 있는 스포츠.
And Mack will take it all the way in for a touchdown.
터치다운. 여기를 딱 넘어가면 이제 점수가 나는 거야. 자, 공을 투수 같은 사람이 던져서 딱 잡고 뛰어.
Play fires. That's caught. Randall Cobb into Chicago territory.
이 숫자는 거리를 나타내는 거야, 거리.
Randall Cobb inside the 20-yard line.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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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들어가면 터치다운이야, 터치다운.
Randall Cobb is going to score.
터치다운. 이러면 점수가 나는 거예요. 자, 이게 미식 축구입니다.
Dropping from the top, safety down, one safety back in the middle.
됐습니까? 미식 축구가 뭔지 알겠죠? 자, 근데 에단은 사실 아까 막 뛰어갈 때 끝까지 뛰어가는 그 선수가 아니었고 바로 뒤에 따라갔단 말이야. 근데 그 터치다운 할 수 있는 것을 그 선수가 에단한테 넘긴 거지. 봅시다. Over time. 그런데 말이죠. 자, 시간이 흘러갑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However, 그런데 말입니다. 시간이 흘러서 에단이 이제 팀에 에단이 뭐가 되다? Valuable. 가치 있는 도움이 되는 선수가 되었다. 팀에. 자, 여기서 주의할 것은 become이란 단어 또 배웠다. 뭐다 이거? 마치 be동사처럼 불완전한 자동사기 때문에 뒤에 보어가 나와야 돼요. 자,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하고 만약에 부사가 온다면 뭐는 쓰면 안 된다. 그렇죠? 부사는 쓰면 안 돼요. 자, 그럼 여기서 주의할 게 시험 문제 이렇게 될 수 있다 이거야. 요 단어를 Valuably 이렇게 ly를 써가지고 부사로 딱 써놓는다는 이야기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부사를 쓰면 안 됩니다. 여기 불완전 자동사이기 때문에 형용사를 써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ly 붙이는 쓰면 안 돼요. 그런데 팀에 도움이 되는데 어떤 식으로 좀 다른 방법으로, 네, 말하자면 키가 크거나 키도 150밖에 안 되고 신체적 구조라든가 이런 아까 봤지만 굉장히 과격한 운동이란 말이야. 태클도 하고 말이야. 그런 친구가 선수로서의 기여는 아니겠지. 그러니까 다른 어떤 방법으로 팀의 기여가 가치 있는 사람이 되었어. 자, 그의 끊고요. was 앞에 끊어주시오. 그의 경기에 대한 열정이 was an inspiration. 하나의 뭐가 되었다? 자극제가 되었다. 이 단어 꼭 기억하세요. Inspiration. 이 단어 꼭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어디에? 그 모든 팀원들에게 말이지요. 자, 됐지요? 뭐 요거는 요런 겁니다. all은 명사를 바로 꾸밀 수도 있고 여기 of를 붙여서 상관없다. 뭐 이런 뜻이야. 그냥 그러니까 그의 팀 모두에게 그런 개념이야. 그러니까 요렇게 수식하는 거죠. 원래는 of 이하가 이렇게 수식하는 건데 뭐 생략해도 의미는 똑같습니다. 자, 이게 불완전 자동사라는 거. 자, 뭐 때문에? 자, because 뒤에 보니까 에단이 동기부여를 했고 격려를 했어. 이게 이제 첫 번째고, 이게 두 번째 and로 서술어를 두 개를 공유하고 있어요. 즉 주어를 공유하고 있다 보면 되죠. 자, 여기서는 of 쓰면 안 됩니다. 그죠? 여기서는 of 쓰면 안 돼요. because가 접속사 뒤에 절이 나왔으니까 of는 명사가 나와야 되니까 쓰면 안 되고요. 에단이 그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건 누구겠어? 바로 여기서 가리키는 them은 그들에게 격려하고 그들에게 용기를 줬다. 바로 요 teammate들이죠. 그 팀에 있었던 선수들, 동료 선수들 말하는 거겠죠. 자, 그래서 그들은 요 그들도 마찬가지야. 요 they죠. 그 나머지 선수들이 뭐가 되었다? 그의 가장 열정적인 팬이 되었다. Day in and day out. 날이면 밤이면 아 날이면 날마다. 오케이? 뭐 하면서? 자, 보는 겁니다. 에단의 미소를 보고 긍정적인 태도와 그리고 마지막 나열 열심히 일하는, 열심히 노력하는 일을 하는 것을 보는 것은 이렇게 끊고요. 그러니까 이 seeing은 동명사 주어가 되겠습니다. lifted가 이게 서술어예요.
뭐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에단의 미소와 긍정적인 태도, 성실히 일하는 것을 보는 것이 모든 사람들의 뭐를? 영혼, spirit 하면 정신, 영혼이잖아? 을 들어 올렸다. 이 말이 무슨 말이야? 기운을 북돋우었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됐습니까? 바로 동명사 주어 주어 역할 밑에 설명 바로 그겁니다. 자, 에단이 실력적인 면이 아니라 그 외적인 면으로 다른 선수들에게 큰 감동을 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마지막 경기에서도 그 선수가 터치다운 할 수 있는 점수를 낼 수 있는 상황에서도 마지막 기회를 누구한테 준 거야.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경기에 뛰지는 못했다는 거고요. 경기력에는 도움이 된 건 아니었으니까. 자, right before every game. 모든 게임. 자, every 다음엔 단수명사, every 다음에 단수명사, 복수면 안 돼요. 상식이지요? 자, 모든 게임 직전에 에단은 would always be 그 팀 그룹의 한 가운데 있었다. 뭐 하면서? 오케이, 이런 것들은 뭐 빈칸 넣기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제공하면서, 분사구문 능동형입니다. 뭐를 제공해요? Motivational한 word, 동기부여가 되는 어떤 힘내는, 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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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잔 말이야. 뭐 선수는 아니지만 뛰진 않지만 이걸 하면서 제공하면서 바로 이게 에단의 어떤 팀에 기여하는 용기를 북돋주는 보조적이지만 그러나 큰 역할을 하는 경기 가운데 항상 이런 말들을 하면서 있었다. 자, 그는 또 뭐를 가지고 있었냐면 아주 특별한 재능을 가지고 있었어요. 뭐에 대한 재능이냐? 자, 뭐뭐에 대한 재능. 자, for 뭐에 대한 재능. for가 전치사니까 calming, calm down, calm down. 사람들을 진정시키고. 자, 그럼 요거 주의하세요. 요거 bringing 이렇게 돼 있죠? 요거 왜 ing일까요? 앞에 있는 어디에 걸려 있기 때문에 요 for에 걸려서 동명사, 여기도 마찬가지 동명사 이렇게 걸린다는 거야. 자, calming이 바로 이렇게 bring하고 for에 걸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수들을 진정시키고 bring out the best in them. 그들 속에 있어서 그들 팀 동료들 말하겠지? 최고를 끄집어내는 bring out, 끄집어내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선생님 이거 분사구문이지요? 맞아요. 분사구문. 그럼 분사구문 요거 원래대로 하는 말은 무슨 말이야? 다시 한번 요거는 분사구문이니까 원래 분사구문은 접속사가 있고 주어 서술어 있는 문장을 간단하게 뭐를 없애고 접속사 지우고 주어 지우고 동사 원형에 ing 붙여서 만드는 형태. 이게 분사구문 아닙니까? 그래서 이렇게 offering이 됐다 이거야. 그럼 원래대로 바꾸세요. 원래대로 바꾸란 말은 뭐야? 접속사하고 주어 쓰세요 이 말이지? 바꾸면 이렇게 되지요. As he 뭐 was offering 이래도 되고요. 그냥 offered 이래도 됩니다. 그냥 offer 해도 돼요. 그러니까 as he offered 이래도 되고요.
이렇게 아까 접속사 지우고 주어 지우고 동사 원형에 ing 붙여라. 요걸 원래대로 바꾸면 요거 offer라고 하면 안 되고요. 요거는 쪽 여기다가 요거 하나 써야 되겠다. 요거 ed를 붙여야 됩니다. 여기다가 ed를 시제를 과거로 만들어줘야 돼. offered 이렇게 요 ed를 붙여야 됩니다. offered 이렇게 ed 붙여서 과거형으로. 그러니까 그냥 과거래도 되고 과거 진행형에도 상관없어요. 왜냐면 여기 being offering이 되니까 being being being은 생략됐다 이렇게 봐도 되거든. 그러니까 요 두 가지 이렇게 써도 돼요. 접속사 지우고 주어 지우고 동사 원형에 ing 분사구문을 원래대로 바꾸었습니다. 됐죠? 요 다음에 coming하고 bring이 여기 대칭이 된다는 거, 요 for에 전치사 걸려 있다는 거 위에 설명 다 했습니다. 됐죠? 나머지 선수들에게 동기부여하고 격려하는 이런 능력이 또 탁월했나 보지요. 자, 에단도 역시, 자, 요거 한번 보세요. 요거는, 자, 요 also라는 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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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also라는 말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부연하는 거잖아, 부연. 그러니까 뭔가 똑같은 내용이 앞에 하나 있고 에단도 그러합니다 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요건 봐봐. 요거는 무슨 문제로 낼 수 있는 거야? 문장 삽입. 좋은 문제. 괜찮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요 문장을 따로 떼내는 거야. 이렇게 따로 떼내가지고 어디에 집어넣으면 되겠니? 이렇게 문장 삽입 문제로 낼 수 있어요. 에단 역시 also 윈스턴 고등학교의 아주 열렬한 지지자였습니다. 그 다른 선수들도 하물며 그렇고요. 에단 역시 에단도 그렇습니다. 그런 항상 뭐 했습니까? observed. each 다음에 역시 단수명사고요. 모든 경기를 주의 깊게, 주의 깊게 관찰했고요. 어디에서? From sidelines. Sideline이라는 아까 그 운동장 바로 옆에 이렇게 서가지고 경기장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막 응원하면서 파이팅 파이팅 외치면서 파이팅이 넘치는 에단. 그러니까 이제 요거 이 정도 읽으니까 아, 왜 그 선수가 에단에게 그 터치다운의 기회를 양보했는지 알 수가 있네요. 자, although 뭐뭐 일지라도. 자, 요거 요렇게 붙으면 우리는 요거 뭐라고 불러요? 요 접속사가 들어가면 although 바꿔 쓰면은 even though, 뭐 even if, even if 이렇게 할 수 있죠.
Even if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또는 뭐 though 해도 되고요. 자, 뭐뭐일지라도 우리는 요걸 뭐라고 불러요? 용어 이런 것을 우리는 양보의 부사절이다. 양보의 부사절을 이끈다. 양보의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다 라고 하지요. 자, 그는 에단은 뭐는 아니었어요. 이런 사람은 아니었지요. 뭐 하는? 실질적인 플레이를 하는, 어디에서? 운동장에서 실질적인 플레이를 하는 사람은 아니었지만, 아니었다 하더라도. 그럼 요 사이에 실제로는 관계대명사하고 be동사가 생략됐다라고 볼 수 있는데 관계대명사와 be동사 또는 관계대명사 뭐 동사로 바꿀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시험 내지는 않을 텐데 굳이 맞추자면 원래는 이렇게 썼다 이거야. 이렇게 썼는데 요걸 분사화 시켜서, 그런데 실제로 이 선수가, 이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이야? 어떤 필드에서 실질적으로 뭐 운동을 해내는, 즉 능동관계입니다. 능동관계. 이 선수가 실제로 이걸 하는 거니까. 그런 선수는 아니었지라도 에단의 마음은 항상 right there, 그곳에 있었습니다. 누구랑? 그들의 동료들과 함께 말이지요. 오케이? 자, 이렇게 양보의 부사절이라는 말을 쓴다 이거죠. Even though, even if, 그냥 though, even을 생략하고 though 이래도 되고요. 자, 여기서 주의할 거는 요겁니다. 요걸 낼 수가 있어요. 실제로 모의고사 보면 although를 써야 되냐, despite냐, in spite of를 써야 되냐 이거 물어봅니다. 자, despite든 in spite of든 얘네들은 전치사구예요. 얘네들은 전치사류예요. 전치사류. 우리 수업 때 다 했다. 그래서 얘네들은 뒤에 뭐가 와야 되느냐? despite나 in spite of는 절이 오면 안 돼요. 반대로 although는 양보의 부사 절이기 때문에 뒤에 뭐가 와야 한다? 뒤에 절이 와야 하고요. 그러니까 봐. 주어, 서술로 이렇게 왔잖아. 얘네들은 뭐가 와야 돼? 명사류가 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명사가 오거나 동명사구나 이렇게 와야 돼요. 명사에 해당되는 명사류들이 와야 합니다. 현재 분사 아까 making 그 이야기고요. 자, 뭐 빈도부사 which 이거 뭐 중학교 때 했던 거다, 그지? be동사 뒤에 일반 동사 앞에, 오케이? 조동사 뒤에. 어렵지 않고요. 자, 팀과 함께 모든 사람들이 느낄 수 있었어. 센스 느낄 수 있었어. 그의 사랑을. 뭐에 대한? 풋볼, 미식축구에 대한. 여기서 his는 누구야? 이거 에단이야, 에단, 그지? 에단의 그 열정, 사랑. 그리고 코치도 뭐 했다? admired, 존경했다. 그의 commitment. 여기서 commitment 요 단어의 뜻. 원래는 이게 저지르다 뭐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헌신이란 뜻이 있어요. 헌신. 자, 누가 오늘 새 신 샀어요? 헌신 버렸어요? 그거 말고요. 오케이? 기여하는 거.
자, 코치마저도 그죠? 이렇게 했다. 이런 말이에요. 자, 요거는 요 문장 한번 보세요. 뭐 밑에 설명이 돼 있으니까 선생님 조금 더 부가적으로 설명을 할게. 잘 봐. 약간 고급스럽게 문제를 내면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이제 주어가 있고 여기 서술어 있는 거잖아. 그지? 하나의 문장이지. 근데 여기 보시면 접속사가 이렇게 있다. 그지? 여기 접속사 있고 이렇게 접속사가 있고 뒤에 코치가 주어고 이렇게 서술어 있어. 그래, 맞아. 전형적인 문장 맞아요. 그럼 이걸 다시 정리하면 자, 주어 다음에 서술어 이렇게 나오고 접속사가 가운데 있고 뒤쪽에 주어 서술어가 이렇게 붙어 있는 이 한 문장입니다. 근데 이걸 어떻게 바꿀 수 있느냐? 이렇게 바꾸면 어떻게 했느냐 이 말이야. 즉 분사 구문으로 바꾸는 겁니다. 보세요. 쉼표 있지요? 쉼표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바꿀 수 있다. 잘 봐. 외울라 그러지 말고. 자, 그러니까 뭐로 바꾸라고 할 수 있다. 요 지문을 이렇게 분사구문으로 바꾸면 이런 뜻이야. 그럼 분사구문 바꾸면 아까 배웠잖아. 뭐는 지우고 접속사 지우고 주어도 지우고인데 지울 때는 주어가 앞에 있는 주어와 같은 경우야. 그지? 근데 봐봐. 여기는 지금 everyone이 주어고 여기는 코치가 주어니까 같은 사람이야, 다른 사람이야? 다르지. 그럼 이건 지울 수가 없어요. 요건 그대로 두는 겁니다. 그래서 이해가요? 그러니까 요 코치는 그대로 두는 거야. 그리고 요 동사가 admired니까 요걸 뭐로 바꾼 거예요? 이렇게 ing로 바꾼 겁니다. 자, 앞에 있는 요걸 우리는 뭐라고 불러? 그래서 요 단어를 요 코치 지우지 못한 요 주어죠. 요 주어 요거 못 지운 거잖아. 그지? 이걸 뭐라고 부르는 거야? 그래, 이걸 의미상의 주어다. 이렇게 부르죠. 의미상의 주어다. 의미상의 주어. 그래서 이걸 분사구문으로 바꾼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요 문장을 지금 자, 이렇게 돼 있는 문장 있지요? 요 문장과 접속사로 이렇게 뒤에 문장이 이렇게 연결돼 있는데 이걸 뭐로 바꿔라? 분사구문으로 바꾸세요 라고 하면 이렇게 바꿔주면 된다 이거야. 알겠지? 뭐로 바꾸라고요? 분사구문화. 분사구문으로 바꾸면 네. 요건 주어 지울 수 없다는 거야. 됐지? 의미상의 주어로서 주어가 같아 달라? 달라요. 지금 같지 않기 때문에 동일 주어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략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